지금까지 정말 많은 세이코 시계를 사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 여러 세이코 시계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데요. 세이코 파이브 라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세이코 파이브라서 다섯 개 모아놨고요. 세이코 크로노그래프 에스에스비 사칠칠, 올해 출시된 세이코 시계 중에 가장 핫한 모델이죠. 그리고 세이코스러움이 묻어나는 다이버워치 에스피비 삼일칠 슬림 터틀도 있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로 중고로 육백만 원 넘게 주고 구매한 최초의 세이코 다이버 유기마스 복각 에스제이 공구삼, 이것도 올해 구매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이코 최상위 라인에 있는 그랜드 세이코들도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에스비지엑스 어, 쿼츠 라인 두 개 있고요. 사사지에스 복각 사쿠라 한정판 모델이죠. 세이코 시계들을 어, 이렇게 모아놓고 한참을 보다가 어, 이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시계는 뭘까? 시계를 처음 구매하려는 지인에게 추천을 한다면 어떤 모델을 해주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 결론은 SBTR 크로노그래프 시리즈를 추천하고 싶더라고요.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어, 먼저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어야겠죠. 그리고 예뻐야 됩니다. 예뻐야 자주 차거든요. 여기에 쿼츠 모델이면 크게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귀찮지도 않고 유지보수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최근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에스에스비 시리즈 참 컴팩트하고요. 빈티지한 게 정말 예쁩니다. bracelet quality도 어, 충분히 좋아졌죠. 근데 가격이 에스비티알보다 두 배 정도 이상 비싸기 때문에 어, 이 모델은 어느 정도 시계 생활을 하신 분들이 서브로 사용하기에 좋다고 생각하고요. 솔직히 동일한 무브를 사용하고 있는데 가격이 두 배 정도 차이 난다는 건 그만큼 세이코가 조금은 비싸게 가격을 올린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SBTR 공이일, 가장 기본적인 블랙과 실버 컬러의 조합에 tachymeter scale이 들어간 유광 베젤, 케이스 전면부가 전체 무광으로 마감되어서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정말 뭐 다시 봐도 가격 대비 가장 비싸 보이는 크로노그래프 시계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SBTR 공이칠 ice blue 컬러의 sunray 다이얼이죠. 어, 그리고 블랙 색상의 서브 다이얼, chrono counter는 모두 실버 컬러의 스틸 링으로 입체감을 줬고요. 블랙 컬러의 유광 베젤과 반짝이는 steel index, ice blue 컬러의 sunray 다이얼, 이 세 조합이 어, 균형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가격 대비 가장 예쁜 크로노그래프 시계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SBTR 공일칠 녹금 조합이죠. 녹색과 골드 컬러의 고급스러운 조합으로 아주 이미지가 강렬한 친구인데요. 녹금 조합의 베젤도 이게 스틸 베젤이어가지고 다이얼이 더욱 부각되죠. 어, 조금만 잘 활용하면 정말 디자인적 포인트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대비 가장 화려한 크로노그래프라고 부르면 될 것 같네요. 세 모델 모두 기존 밴드가 퀄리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전부 줄교체를 해놨고요. 착용한 걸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SBTR 시리즈가 참 괜찮은 게 사이즈가 삼십구 점 팔 밀리미터로 아주 적정합니다. 거기에 비율 좋은 삼육구 chrono counter가 들어있죠. 두께가 십일 점 팔 밀리미터, lug to lug 약 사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밴드 너비가 이십 밀리미터여가지고 이렇게 제가 해놓은 것처럼 줄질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방수도 십 기압이고요. 글라스가 Hardlex glass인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사용해보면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오늘 보관함에 있는 제 세이코 시계들 보다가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